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체감하는 변화는 바로 복부입니다. 특별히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예전보다 배가 쉽게 나오고 살은 허벅지나 팔보다 복부에 집중적으로 붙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체중 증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깊숙한 내장 사이에 지방이 쌓이는 내장 지방이 문제입니다. 내장 지방은 단순히 보기 싫은 배불뚝이가 아니라 심장질환, 당뇨병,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유발하는 진짜 위험한 지방입니다. 그럼 이 뱃살과 내장 지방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무리하게 굶거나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끊거나 격한 운동을 매일 하는 방법은 60대 이후 몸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방이 빠지기 전에 먼저 근육이 빠지고 기초대사량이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일주일에 단 2번 저탄 고단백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억지로 참는 식단이 아닙니다. 배부르게 먹되 몸의 에너지원 흐름만 살짝 바꿔주는 방식입니다. 우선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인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식사를 하면 몸은 가장 먼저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흰쌀밥, 흰빵, 국수, 감자, 떡 같은 음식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그걸 잡기 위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문제는 식사를 하고 혈당이 오르면 이를 조절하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된다는 점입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에 있는 당을 빠르게 세포 안으로 밀어넣어 혈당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나 당분이 과도하게 들어왔을 때는 몸에 필요한 에너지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이때 남아도는 에너지는 몸에서 그냥 버려지지 않습니다. 대신 지방 형태로 저장됩니다. 특히 우리 몸은 에너지가 풍부할 때는 비축하자는 방향으로 진화했기 때문에 남는 에너지는 가장 효율적으로 저장되는 형태, 즉 내장 사이 지방으로 빠르게 바뀌게 됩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은 줄어들고 근육량도 서서히 감소합니다. 이건 결국 하루에 소비하는 에너지가 점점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옛날과 똑같이 먹어도 몸은 남는 에너지가 더 많아지게 되고 이 남는 에너지가 차곡차곡 뱃속 장기 주변에 지방으로 쌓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특히 복부는 혈류가 풍부하고 호르몬 변화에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다른 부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쉽게 지방이 쌓이고 고착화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뱃살은 단순히 운동 부족 때문만이 아니라 인슐린 과다 분비와 에너지 비축 본능이 맞물려서 생기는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인 겁니다. 하지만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면 몸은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끌어다 쓰기 시작합니다. 지방 연소 모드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걸 매일 하려면 부담스럽겠지만 일주일에 이틀만 그렇게 조정해줘도 몸은 서서히 탄수화물 중심 대사에서 지방 중심 대사로 변하는 신호를 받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식단을 짜야 할까요? 아침은 거르지 않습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오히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기 때문에 아침에도 단백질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삶은 달걀 2개, 구운 두부 한 조각, 아보카도 반 개, 아몬드 57알 정도 또는 플레인 요거트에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곁들인 한 컵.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부터 포만감을 채워주면서도 혈당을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조합입니다. 점심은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여기서 탄수화물은 밥 반 공기 이하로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를 적극적으로 늘립니다. 예를 들면 구운 연어 한 토막, 시금치 나물과 데친 브로콜리 듬뿍, 된장국 한 그릇, 김 한 장. 밥은 작은 그릇에 반 정도만 담아주세요. 고기를 좋아하신다면 삼겹살보다는 돼지 등심, 닭가슴살, 닭다리살 구이를 추천드립니다. 오븐에 굽거나 팬에 살짝 구워 기름기를 빼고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 양념은 소금만 살짝, 단맛이나 간장 베이스 소스를 많이 쓰면 탄수화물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저녁은 더 가볍게 쌈 채소에 구운 닭고기나 두부를 싸먹거나 버섯, 애호박, 청경채를 볶아서 식이섬유를 듬뿍 먹어줍니다. 만약 배가 고프지 않다면 미지근한 보리차, 따뜻한 허브티 한 잔으로 마무리하셔도 괜찮습니다. 간식이 생각난다면 견과류 한 줌, 오이나 당근 스틱, 삶은 계란 하나 혹은 플레인 요거트 한 컵 정도로 충분합니다. 핵심은 포만감은 느끼지만 혈당을 튀기지 않는 식사입니다. 그럼 이걸 일주일 내내 해야 하느냐? 아닙니다. 일주일에 딱 이틀만. 특별한 날, 가족 모임, 친구 만남, 외식이 있을 땐 평소대로 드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몸이 일주일 중 단 이틀이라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식사를 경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혈당이 부드럽게 오르내리는 식사가 반복되면 몸은 탄수화물에만 의존하는 대사 방식에서 지방을 에너지로 활용하는 능력을 조금씩 깨우기 시작합니다. 탄수화물은 빠르게 에너지를 주지만 쉽게 고갈되고 다시 허기를 느끼게 만듭니다. 반면 지방은 천천히 그리고 오래 지속되는 에너지원입니다. 몸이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쪽으로 넘어가야 뱃살과 내장 지방도 자연스럽게 연소될 수 있습니다. 이걸 매일 강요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몸이 반발하지만 일주일 중 단 이틀만이라면 부담 없이 몸의 대사 방식을 살짝 방향 전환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된 경험은 몸 안에 이렇게 안정된 혈당 흐름과 지방 활용 방식이 가능하다는 걸 조용히 기억시키고 조금씩 일상적인 대사 리듬 자체를 바꿔갑니다. 그리고 몸이 점점 탄수화물 과다 섭취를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피곤해지지 않고 식후 무거움이 줄어들고 특히 아침에 눈을 뜰 때 몸이 가벼워졌다는 걸 가장 먼저 느끼게 됩니다. 한 달쯤 지나면 허리띠를 맸을 때 느껴지는 압박감이 달라지고 바지가 헐렁해진 걸 직접 체감할 수 있습니다. 뱃살은 단순히 체중이 늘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몸 안의 대사 시스템, 즉 우리가 음식을 먹고 에너지를 쓰는 방식 자체가 탄수화물 위주로 고정되면서 남은 에너지가 지방으로 쌓이고 특히 내장 주변에 축적되는 구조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식사량을 줄이거나 운동을 잠깐 열심히 한다고 해서 쉽게 빠지지 않는 겁니다. 진짜로 뱃살을 줄이려면 몸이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만 고집하는 상태를 지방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쪽으로 대사 시스템 자체를 전환해야 합니다. 그걸 무리하게 극단적인 방법으로 바꾸려 하면 몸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오히려 더 강하게 지방을 저장하려는 쪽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맛있게 먹으면서 탄수화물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면 몸은 스트레스 없이 천천히 아, 이렇게 지방을 써도 되는구나 하고 새로운 에너지 흐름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걸 만들어주는 가장 현실적이고 부담 없는 방법이 바로 일주일 2회 저탄 고단백 식사입니다. 굶지 않고 참지 않고 맛있게 포만감을 느끼면서 조금씩 몸의 리듬을 바꿔가는 것. 이게 바로 속도는 느릴지라도 끝까지 이어질 수 있는 진짜 다이어트가 되는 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특별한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일주일에 딱 이틀만 단백질을 늘리고 밥을 줄이는 것, 그것만 시작해보세요. 몸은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반응할 겁니다. 어느 날 거울 속 내 모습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젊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몸도 마음도.